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청계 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. 어, 크기는 한 두 평에서 한 세 평 정도 되는 남짓한 그 정도의 사육장이고요. 너무 시끄럽죠. 청계들은 울지 않는데 저쪽에 백봉 오골계하고 슈퍼골개 그리고 하이라인 브라운이 너무 시끄럽습니다. 청계들은 제가 들어와서 겁이 나는지 울지는 않고 있네요. 여기 보시면 비율이 딱 봐도 닭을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닭 비율이 뭐 절로 이럴 거예요. 수컷 다섯 마리에 암컷 여섯 마리입니다. 그건 일 대일 비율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도 여전히 알통에는 알이 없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알을 잘 안 낳아요. 정말 알을 안 넣습니다. 그래서 암컷이 여섯 마리밖에 안 되니까요. 수컷은 한 마리 <laughs> 남겨둬야 합니다. 남고. 그래서 앞에 보이는 잿빛 청계 있죠. 잿빛 청계 턱보예요. 얘가 유일한 턱보이기 때문에 나중에 청계 알을 먹을 뿐만 아니라 종란을 생각한다면 요 녀석만 놔둬야 돼요. 요 녀석 정말 멋지죠. 여기에 턱보도 있고 색깔도 잿빛이 있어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수컷입니다. 그 나머지 녀석도 뭐 색깔은 뭐 괜찮은데 요 하얀 것도 턱보 청계이긴 하지만 하얀색이라서 좀 별로고요. 저 녀석은 영 이상해요, 색깔이. 그래서 별로고, 어쨌거나 요 바로 앞에 요 녀석만 놔두고 수컷 한 네 마리 정도는 어, 잡아먹든지 혹은 뭐 다른 그 수컷들 많이 모아 놓는 장소를 있거든요. 거기에 옮겨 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닭장을 짓다 보면요, 항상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. 닭을 사갖고 오셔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뭐 괜찮을 건데, 암수 구분해서 사서 오시면 괜찮은데, 저처럼 알을 받아서 부화를 하고 육추를 하고 이러다 보면요, 암수 비율이 너무 안 맞아요. 그렇다 보니까 닭장에는 최종적으로 목적으로 알을, 알을 받아서 먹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리고 물론 고기도 있을 뿐만 아니라 대부분 알을 받아서 하려고 하는데 비율이 너무 안 맞다 보니까 수컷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혹시 농장을 하시는 분 혹은 닭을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요, 차라리 중닭을 사서 암수 비율에 맞게 중닭을 사서 이렇게 넣으시든가요. 일 대 한 팔이나 구 정도로 이렇게 사서 넣으시든가, 아니면 조그만 닭장을 하나 더 지으시길 바랍니다. 수컷만 모아 놓는 장소.
아니면 뭐 그것도 괜찮아요. 수컷이 많다 그러면 어느 정도 키워서 바로바로 잡아서 드실 분들은 상관없지만, 저처럼 뭐 닭을 이렇게 쉽게 잡는 사람이 아닌 분들은 수컷들을 있잖아요, 따로 모아서 키울 수 있는 데 있잖아요. 그런 장소를 하나 마련하시는 게 어, 종란을 얻거나 알을 얻는데 수월합니다. 이런 식의 비율이면 알을 안 낳아요. 절대 안 놓습니다. 물론 닭들은 심심하면 짝짓기를 해요. 짝짓기를 하는데 암컷들이 왜 알을 안 낳을까요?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. 그 사람으로 치면 유산이죠. <laughs> 스트레스를 너무 받다 보니까 애들이 종란을 안 낳아요. 유정란, 유정란을 안 낳아요. 그렇다 보니까 암수 비율을 항상 맞춰줘야 돼요. 내가 나중에 부화라도 한 번이라도 하실 분들은 일 대, 저는 제 생각에는 한 일 대 육 정도의 비율이 가장 맞다 그러는데, 닭을 키우는 그 교과서 같은 그런 책을 찾아보니까요, 수컷 한 마리에서 암컷이 아홉 마리에서 열두 마리까지 이렇게 교미가 가능하대요. 그래서 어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, 뭐 닭을 그렇게 많이 키우시지 않는 분들은 저처럼 제가 생각한 대로 일 대 육 있잖아요. 일 대 육. 갑자기 왜 이리 시끄러워? 야! 야! 너무 시끄럽다! 영상을 못 찍겠다. 보세요. 닭장이 들어오면 제가 영상을 안 찍는 이유가 너무 시끄러워요. 그래서 제 목소리도 올라가고, 그래서 <laughs> 영상을 찍기가 너무 힘듭니다. 야, 좀! 역시나 닭 영상은 찍기가 힘들 것 같아요. 너무 시끄러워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암컷이 있죠. 암컷. 암컷이 등이 다 까졌어요. 그거는 다 수컷들이 올라타서 상처를 입은 거거든요. 이렇게 상처를 안 입게 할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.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 것처럼 일 대 육 정도의 비율로 맞춰버리면 저 암컷도 저렇게 까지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. 어우, 너무 시끄럽네요. 어우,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네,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